참회의 기도. 내 눈에 티끌을 보지 못하고 타인을 원망하며 미워했던 지난날, 내 몸에 박힌 미움의 가시 심장을 콕콕 찌른다. 아픈 상처를 치유케 하시는 여호와여, 아둔한 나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소서. 형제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을 뼛속 깊이 새기고 하루 해가 지기 전에 분을 풀고 참회의 기도로 거친 세상 이기고 승리하는 삶 살아가게 하소서.